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. 자, 독수리를 좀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뒤에 배경판도 이렇게 심플하게 작업을 했고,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나무 부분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질감 표현을 해주니까 좀 낫죠. 이런 식으로.
일단 그 측면에서 어느 정도 측면에서 봐도 입체감이 연결이 되도록 다 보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완전 측면에서 봐도 어색하지가 않게 다 연결이 됩니다. 입체가. 물론 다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마감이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리고 그 날개 부분하고 다리 부분 쑥 들어간 이 깊이감, 이런 공간감 표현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해놓고도 잘했다고 지금 자랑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 최종의 마무리가 이렇게 돼도요, 덩어리가 잘 나와 있는가, 처음에 의도한 덩어리 표현이 잘 되어 있는가, 이런 식으로 해서 빗을 쐬보면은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. 덩어리 덩어리가 잘 나와 있는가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일단 그 큰 덩어리들의 어떤 깊이감이 잘 나와야 돼요. 깊이감이. 이제 이걸 보면은 날개 하나하나 부분도 거칠은 독수리의 그 느낌, 전투로 하고 나온 독수리로 생각하고 좀 깃털이 많이 이렇게 깃털 끝이 갈라지고 좀 그랬죠. 표현이 고운 거보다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거친 것이 독수리한테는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종이 평면의 종이를 사용해서 더 똑같이 독수리를 작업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. 시간을 많이 갖고 똑같이 한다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고요. 그렇다면 그 페이퍼 아트의 어떤 가치나 의미가 있을까요? 똑같이 뭐 색을 칠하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페이퍼 아트의 가치가 손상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평면의 종이로 얼마나 재미나게 표현을 밸런스 맞게 표현을 하느냐, 그것이 페이퍼 아트의 백미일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내 말에 어떻게 찬성들 하나요? 자, 하여튼 더 시간을 갖고 오래 한다면은 더 멋있게 완성을 하겠지만, 요 정도로 해서 이번 독수리 작업은 마무리 짓는 걸로 합니다. I love you.